전주시 여의동 방면에서 전주산업단지로 들어가는 도로가 끊긴 채 20년 넘게 방치돼 있는데요. 주변 기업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. 이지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주 산업단지로 진입하는 왕복 4차로 도로. 도로 끝이 건물과 땅에 막혀 있습니다. 막다른 길 오른쪽으로 작은 샛길이 있는데 구불구불한 데다 너무 좁아 맞은편에서 다른 차라도 오면 길이 막히기 일쑤고 사고도 잦습니다.
항상 차가 오면 저쪽에서 쉬었다가 교행하고 하면서 이 양옆에 자세히 보게 되면 계속 충돌한 흔적들이 계속 있거든요.
하루에도 화물차 수백 대가 드나드는 이 공장은 샛길로 오가는 불편이 이만저만 아니라고 하소연합니다. 지난 2007년 경기도 화성에서 옮겨온 또 다른 업체는 전주시가 큰 길을 뚫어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아 사비를 들여 샛길을 포장했다고 말합니다.
계속 기다려달라 기다려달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 비용으로 저 입구서부터 저희 회사 앞에 밑에까지 저희가 포장을 직접 했죠.
지난 2012년엔 인근 40여 개 기업이 도로를 내달라고 진정서까지 냈지만 여태 달라진 게 없습니다. 급기야 이전을 검토하는 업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전주시는 뒤늦게 도로를 만들겠다며 예산을 확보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시에서 도로를 내드리고 좀 했어야 되는데 연차적으로 계획을 해서 부지를 매입해서 도로를 내는 걸로.
기업 유치에만 공을 들일 뿐 기반 시설 확충에는 뒷전인 전주시 행정에 기업들만 울상짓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지현입니다.